오늘은 비가 와서 참 날씨가 꿀꿀하네요. 마이크 되고 있는 건가 지금? 되고 있는 거겠지? 아, 아, 되고 있을 거야. 오늘은 참 비가 와서 기분이 참 눅눅하네요. 이 눅눅한 기분을 달래보고자 맛있는, 맛있는 걸로 역시 눅눅함을 달래야겠죠? 비록 날씨는 눅눅할지언정 눅눅하지 않, 눅눅할지 눅눅하지 않을지는 모르겠어요. 이게 양념을 미리 다 해놓은 거라. 아, 마니고, 마니모고님 안녕하세요. 마니모고님 좋아요. 감사합니다. 마니모고님이 눌러주신 거 맞죠? 아, 파워머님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찍 들어와 주셨네. 그래서 닭강정을 먹을 건데요. 이게 무슨 맛이랬지? 달콤, 달콤 닭강정. 달콤 맛이고, 얘가 치즈 닭강정, 치즈 맛이고, 마늘 간장 맛이래요. <gasps> 영희님 안녕하세요. 영희님 잘 지내셨어요? 요즘에 안 그래도 우머님도 그렇고 궁금했었는데 트준생인가요? 아, 저는 트준생은 아니고 쉬멜? 아, 그러니까 트준생이라고 해도 맞고 쉬멜이라고 해도 맞고 뭐 쉬멜이라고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트랜지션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. 잘 지내셨어요? 다행이다. 오랜만에 뵌 김에 달콤한 맛으로 한 입 드세요. 우선 드시고, 왠지 흘릴 것 같아. 느낌이 안 좋아. 드시고서 저도 먹을게요. 음. 음, 조송님 방송에서 한 거야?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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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있느라 잘 안 되긴 하는데, 음, 조송님 방송 보고서 이렇게 오셨구나. 음, 맞아요. 야옹공주였었죠, 전에는. 안경을 낄까, 그냥? 이게, 안경을 좀